코로나십구 확산이 멈춰지고 예배와 모임이 정상화될 때까지 매일 저녁 아홉 시 우리 울산교회가 함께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울산교회 공기도 제목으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그 땅을 고쳐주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가슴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터넷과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 개인 경건 생활과 가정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연기된 각종 훈련과 구역 모임이 다시 시작될 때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만난 가정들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소서. 각자의 음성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하여서 함께 모일 수 없는 우리의 안타까움을 우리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또 이를 계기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오니 주님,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새로워지고 뜨거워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가슴에 품고 기도합니다. 또 인터넷과 가정에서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이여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 오히려 경건 생활, 말씀과 묵상, 이 하나님 가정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떠나간 이후에도 하나님을 가정에서 예배하는 일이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시기를 아버지여 드리 빌고 원합니다. 주님, 연기되는 각종 훈련과 구역 모임이 다시 시작될 때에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시고, 더 많은 성도들이 말씀을 배워야겠다는 그런 간절함과 말씀에 대한 목마름을 우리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옵소서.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기간 동안 우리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일로 인하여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만난 가정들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옵시기를 주님이여 드리 빌고 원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훈련을 하게 하소서. 가정 예배를 통해 신앙교육이 가정 가운데 정착되게 하소서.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무장하게 해 주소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합심하여 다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기회를 통하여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가정에서 영상으로 부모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의 소중함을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예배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각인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매주일 하나님 예배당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예배를 통하여서 신앙교육이 가정 가운데 정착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 신앙교육의 시작은 가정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기회에 우리 부모들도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시기를 주님이여 드리 빌고 원합니다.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하나님 무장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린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아버지여 드리 빌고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이 기간을 통하여서 가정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하나님 성도들이 가운데 세워지고 더욱더 간절한 으로 우리 하나님을 수 있도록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게 갈급한 같이 우리 영혼이 주를 찾게 갈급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지역 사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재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소서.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지역 내 치료와 방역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위축된 경제 침체 속에서 소상공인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는 울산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이번 일을 계기로 사이비와 이단이 무너지고 이단에 들어간 자들이, 자들이 돌아오게 하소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사회를 위하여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코로나십구의 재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이를 통하여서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천하의 하나님 효과적으로 잘 자는 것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이 힘을 다하여 주옵시고 또 이리하는 스스로 자원하여 사는 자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지역 내 치료와 방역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더 이상 하나님 코로나가 확산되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위축된 경제 침체 속에서 소상공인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는 우리 울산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 과다한 공포가 국민들의 마음에 지 못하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님, 이번 일을 계기로 사이비와 이단이 무너지고 이단에 들어간 자들이 돌아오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선하신 우리 하나님, 이번 일을 계기로 계기로도 하나님이 이루실 뜻이 있고 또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모든 것이 지나간 뒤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을 수 있도록 주여 하여 주시기를 아버지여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 울산교회가 시간을 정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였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번 계기로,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